이제 정말 가을인가 봐요. 그래서 지금 그림도 가을 그림을 그립니다. 가을 그림. 가을 그림을 그립니다. 붉은색, 붉은색. 그리고 이 소녀의 제목이 재밌어요. 얼굴 없는 여인. 얼굴이 없다 그러니까 좀 이상하지만 얼굴을 안 보여주는 여인. <laughs> 그렇게 되면 되겠네요. 얼굴을 안 보여주는 연인. 얼굴을 안 보여주는 연인. 왜 얼굴을 안 보여줄까요? 얼굴을 왜 안 보여줄까요? 얼굴을 안 보여주고 속눈썹만 보여줍니다. 얼굴을 안 보여주고 속눈썹만 보여줍니다. 속눈썹만 보여줍니다. 어째 애교머리가 하나 있어야죠. 긴 머리 소녀인데 얼굴 없는 여인. 얼굴 없는 소녀. 어떻게 제목을 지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예, 어떻게 제목을 지어야 될까요? 좀 더 진하게 들어갑니다. 붉은색으로 진하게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 옷은 붉은색이긴 한데 진하게 들어가려면은 붉은색이 좀 더 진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되고요. 더 진하게 하려고 그러면 여기 머리칼이 좀 진하고 밑에 견 이렇게 밑에 더 진하게 이게 빨간색이 머리칼 사이로 나와야 되는데 그게 어렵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 정도밖에 안 되네요. 얼굴 없는 여인. 여기다 가랑잎을 그리면 참 좋은데 가랑잎이 될려나? 어디에? 가랑잎이 휘날리는. 가랑잎이 빨갛지만 하진 않죠. 갈색도 있죠. 갈색도 있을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빨간 옷을 입은 여인을 하나 그릴까요? 여기다가 여기다 그릴까? 여기다 그릴까? 여기다. <laughs> 이렇게 하고 살짝 그림을 그려봅니다. 물론 머리칼이 길게 빠져 있고요. 가을 바람이 쉥쉥 붑니다. 바람이 쉥쉥 쉥 불고 코도 안 보여요. 눈썹만 보입니다. 눈썹도 우리 저 뭐예요? 그냥 마스카라 눈썹 안 했으면 안 보일 뻔했어요. 예. 자, 가을은 가을인가 봅니다. 가을은 가을이에요. 네, 저도 이제 얼굴이 이제 가을이 되니까 쓸쓸해 보이네요. 내 얼굴 치워버려요. <laughs> 치워버리고. 아, 이건 또 뭐야? 예, 윤태기가 나왔네. 자, 이분에게도 쇼트 영상을 넣어드려야 될까요? 예, 얼굴 없는 여인을 쇼트 영상에 올린다. 그 조금 이상하긴 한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일단은 쇼트 영상 쪽으로 한번 가볼 예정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뿅.